안녕하세요. 오늘은 온도 파이낸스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온도 파이낸스 코인은요, 트럼프가 매수를 하며 주목을 받았던 코인이고요. 오늘 2% 정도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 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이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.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 11월 초부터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12월 중순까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제가 11월 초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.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. 최근에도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이 도움드릴 만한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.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오고도 최소 10배 상은 더갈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 010-5630-3259, 문자 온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. 주말 야간 상관없이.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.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온도 파이낸스 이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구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깐요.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. 010-5630-3259, 문자 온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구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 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온도 파이낸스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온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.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 드리겠습니다.